십일 교구 예배를 줌 영상회의로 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질병으로 인하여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비대면 예배로 드려지는 예배지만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이 코로나의 고난의 시간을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는 말씀 붙들고 이기고 나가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십일 교구의 배종락 교구장 장로님과 위안복 교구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옵시며 영육을 강건케 하옵시고 십일 교구를 이끌고 가실 때에 십일 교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영적으로 더욱 성장 부흥케 되는 한 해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십일 교구의 목장, 심방순장, 순장 각 전도팀장 두 분 간사에게 성령 충만케 하옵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실한 충성된 일꾼으로 봉사케 하옵소서. 십일 교구의 환우들에게도 주님의 사랑의 손길로 치유해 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십일 교구가 그리스도를 존귀 여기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예배의 시작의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함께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교구장로님께서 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 성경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장로님 봉독하실 때 앞에 나와서 마이크 잡고 봉독해 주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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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잠깐 오시죠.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찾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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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름으로, 어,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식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떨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네, 이 시간 말씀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어, 창세기 사 장 이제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은 오늘 제목이 이제 예배 핵심입니다. 예배 핵심. 성도가 사람이 존재하는 목적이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 인간이 존재하는 목적이 뭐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딱 한 단어로 말해라 그러면 예배죠. 그래서 성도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뭐냐라고 하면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말하면 백 점짜리 답입니다. 그래서 왜 사세요? 어휴, 죽지 못해 삽니다. 네, 뭐 먹기 위해 삽니다. 뭐 여러 세상적인 말이 있지만 우리 성도의 정답은 뭐냐면 예배하기 위해 삽니다. 예배, 예배를 위해 우리가 존재하고 예배를 위해 선교하는 거고 예배를 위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천국 안 들어가시고 남겨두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배는 생명입니다. 성도에게 예배는 전부이죠. 그래서 예배가 무너지고 예배가 실패됐다. 그러면 그 성도는 힘을 잃어가게 될 것이에요. 힘을 잃어가면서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과 공격에서 반드시 넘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예배 똑같이 예배를 한 장소에서 드렸는데 한 사람은 예배에 성공했고 한 사람은 예배에 실패했습니다. 아벨은 성공했고 그 다음에 가인은 실패했죠. 예배 성공과 실패의 잣대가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셨느냐 받지 않으셨느냐의 기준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우리가 아무리 수만 명이 모여서 최고의 시설과 최고의 열정을 가지고 나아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안 받으시면 거기는 땡입니다. 땡. 반대로 우리가 비록 소수가 모였고 정말 열악한 시설에 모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받으셨다. 그러면 그 예배는 성공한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뭐냐? 그게 이제 성공한 예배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우리가 정확히 한 가지를 아셔야 할 건 뭐냐면 예배 실패하면요, 성도가 영적 힘을 잃어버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저주의 통로가 됩니다. 저주의 통로. 자, 어딜 보시냐면 팔 절에 보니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뭐라고 하시냐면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였다 그래요. 여러분, 예배 실패하니까 가장 사랑해야 할 동생을 쳐 죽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연결되냐면 예배 실패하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주의 통로가 된다 이 말이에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예배 성공하면 영적 힘과 마음의 힘이 나면서 뭐가 되냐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죠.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가 복을 받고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원한다면 원리는 뭐냐? 예배에 성공해야 된다. 어, 요즘에 이제 제가 어, 좀 이렇게 뭔가 나 힘이 들고 다운이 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게 왜 그렇게 다운되지? 이렇게 이럴 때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뭐 같은 목사님들끼리 맛있는 걸 먹어요. 제가 오늘 매일 성경에도 그 말을 좀 했는데 맛있는 거 먹으면 그렇게 힘이 나더라고요. 막 먹으면서 야, 너무 좋다면서 막 기분이 막 이렇게 막 up이 되는 거예요. 이걸 느꼈어요. 사람이 맛있는 걸 먹어도 기분이 up이 되면서 힘이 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는 딱 그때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거는 어, 또 여러 가지 부작용도 있죠. 그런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봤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렸다. 이건요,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속적으로 그 사람을 삶을 이끌어가는 아주 원동력이 되는 거죠. 축복의 통로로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 예배 성공해야 되는데, 하나님 받으신 예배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방법이 뭐냐? 방법. 어떻게 해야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 성공하는 예배, 그래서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그 답은 뭘까요? 그 답이, 그 답이 뭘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돼요. 사 절에 보니까, 어, 사 절에 보니까 아벨은 자기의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 그리고 오 절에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나오죠. 제가 이걸 주석을 많이 보니까 어떤 해석을 하시냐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은 아벨처럼 그, 그 양, 양을 키웠잖아요. 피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이 드린 거는 곡식제사잖아요. 곡식제사는 안 받으셨다. 그래서 이 피, 어린 양의 피, 이 예수의 피를 의미하는 거다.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시는데 그거는 조금 어, 확대 해석이고, 그럼 하나님의 그 직업의 귀천이 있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아, 이 양 치는 직업을 좋아하시는구나. 하나님 그걸 받으시는구나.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본문 자세히 보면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았다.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제물의 포커스가 아니라 누구한테 포커스가 있는 거예요? 가인, 아벨. 그 사람한테 포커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물 앞에 뭐가 있어요? 가인. 제물 앞에 뭐가 있어요? 아벨. 그러니까 제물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뭐가 문제냐면 가인을 받으시고 아벨을 안 받, 아, 가인을 안 받으시고 아벨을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사람에게 달려 있어요.
가인을 하나님이 안 받으신 거고 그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아벨을 받으셨다. 아벨의 제사가 나아서가 아니라 아벨의 아벨 자체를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 아벨의 뭐가 달랐을까요? 자, 요거 얘기하고 마칠게요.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네, 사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음, 여기에 답이 있어요. 요거를 읽고 이제 우리가 정리하려고 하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삼백육십사 쪽 다 같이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믿음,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자, 가인보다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드렸는데 그 비결이 뭐였다고 그래요? 믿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자, 그러면 이제 이 질문이 이제 이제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 믿음으로 에녹을 죽음을 보지 않았다 그러거든요. 창세기 오 장에 나오는데 에녹 이야기가. 자, 결국 믿음으로 드려지는 제사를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예배 믿음으로 드리셨어요? 아멘 하셨지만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뭐예요? 암튼 믿습니다. 그냥, 그냥 이러면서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계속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 이어지는 히브리서 오 장에 보면은 에녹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그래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고 그러죠. 이, 이 에녹이. 믿음, 창세기 오 장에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은 이유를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래요. 동행했다. 동행했다. 자, 그러니까 믿음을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믿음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에 어, 또 나와 있고 어, 믿음은 바라는 것에 뭐라고 하죠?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다 이렇게 나와 있죠. 다른 번역본이랑 같이 보면은 믿음을 뭐라고 해석하냐면 그 구절을 하나님께, 하나님과 같이 걷는 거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과 같이 걷는 거. 그걸 믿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사 장에 보면은 이 안색이 변해버려요. 가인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너 왜 안색이 변했냐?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칠 절에 사 장 칠 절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지느냐. 이렇게 하나님의 본문에서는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신 이유가 선을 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월화수목금토 자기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자기의 정욕을 쫓아서 살았어요. 그리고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렸다. 그럼 그거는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삶의 예배라고 하죠. 삶의 예배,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예배로 드려질 때에 모여서 드리는 이 모여지는 예배, 모여서 드리는 이 예배, 공예배, 이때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합당한 예배가 되는 것이죠. 말씀 이제 정리하면서 여러분 어, 오늘도 담임 목사님 통해서 어, 우리가 이제 그 경의와 인애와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뭐죠? 하나님과 동행. 오늘 저는 담임 목사님 메시지를 생각하고 준비한 게 아니에요. 근데 오늘도 이렇게 담임 목사님 메시지가 딱 이렇게 딱 매칭이 되는데 하나님이 뭘 요구하시는 건 분명한 거죠. 영적으로 전혀 담임 목사님하고 전 논의된 바가 없지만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확히 우리에게 이 지금 이 메시지를 동일하게 주시잖아요. 저는 제가 믿음으로 받습니다. 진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여러분 돈 문제 있는 분도 있고 관계 문제, 건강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 삶 속에 있지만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하늘나라. 그러니까 끊임없이 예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인식하는 거예요. 예. 이걸 신의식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을 끊임없이 의식하면서 주님과 대화하면서 주님께 여쭈어보면서 막 문제가 있으면 잠 못 주무지 마, 주무시지 마시고 주님께 아뢰세요. 그게 동행이죠. 고난 왜 주신 줄 알아요? 동행하라고, 더 기도하라고, 더 아버지 앞에 가까이 가라고. 그래서 고난 주신 거예요. 정확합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서 천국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받으시는 예배자, 그래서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하옵소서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아버지, 주와 온전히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복의 통로에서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일을 위하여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아버지 드려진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비결이 다른 것이 아니라 주와 동행하는 것임을 깨닫고 아버지 우리가 문제와 환경과 상황에 붙들려 살지 않고 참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일에 하나님과 대화하며 교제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일에 우리가 집중하며 우리의 마음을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저주의 통로가 아니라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메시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오늘도 아버지여 겸하여 겹쳐서 주신 메시지를 통하여 이것이 확실하게 나에게 주신 음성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와 동행하는 한 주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걸으며 하나님 아버지 천국을 사는 우리 모든 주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와 위로가 특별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배에 실패하면 저주의 통로가 되고 예배에 성공하면 축복의 통로가 되는데 우리가 예배에 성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자 되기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믿음으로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산재하지만 그 문제 속에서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 바라보며 주 앞에 더 마음을 쏟아붓고 기도하는 중에 주님 앞에 예배자의 삶을 삶으로 그 문제가 놀랍게 해결되어진 역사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주와 동행하는 한 주 되기를 소망하오며 예배 성공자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네, 어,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장로님 나오셔서 우리 교구 소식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음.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오늘 사백일 호에서 이렇게 모여서 정말 교구 모임을 하는 게 너무나 감개무량합니다. 참석하신 분 정말 한 주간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인터넷으로 오신 분 사랑합니다. 이게 손 한번 흔드시죠. 사랑합니다. <laughs> 네. 네, 간단하게 교구의 소식 전하겠습니다. 순명 교재를 오늘 우리 칸사시에서 계속 배포를 했습니다. 다 한 권씩 받으셔서 이월 삼일부터 시작되는 그 일꾼 교육 때 그 교재로 다 같이 교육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끄럼 기도회 때도 어, 여러분들 아무리 시간이 허락하시는 대로 꼭 참석을 하셔서 달력에 이렇게 표시, 표시를 하셔서 마지막 날 아, 이렇게 목사님께 보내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시간들이 삼 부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 시간이 중간에 요즘이 짬이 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두 시 십오 분 아마 이 교구 다른 교구에서 지금 한두 교구가 지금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한두 군데밖에 안 됩니다. 아직까지 시작 안 하는 이렇게 인터넷 안 하는 교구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구가 굉장히 빨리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 예비에스도 지금 이게 우리 행정위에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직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전도의 모임을 온라인 시작하실 때 일시라든지 우리 회장님들 정하셔서 목사님께 연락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온라인 그 순방 탐방을 또 받고자 하는 분이 계시면 날짜와 시간을 정하셔서 어, 목사님께 말씀을 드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가 어, 코로나가 계속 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많이 마음도 어둡고 마스크를 끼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예예 지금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있지만 항상 그래도 밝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 우리 특별히 우리 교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조습이 끝.
네, 아무튼 마, 마침 기도하고 끝나세요.
예, 좀 빨리 끝내야 됩니다. 이 시간도 예, 잠깐 기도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마침 기도 해주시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참으로 어둡고 암울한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벨의 기도는 받으시고 가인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던 하나님을 우리 바라보면서 우리도 온전히 하나님께 전해드리는 기도가 되게 하고 온전히 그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 늘 함께 우리 교구 식구들 지켜주시고 타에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 또 우리 사업체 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이것으로 교구 모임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네, 예, 이것으로 교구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제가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